북한산 쌍문철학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배우 윤여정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다스릴 윤 너여 고들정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명학적 수리 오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팔십삼 점 나왔습니다. 초년운입니다. 성품이 원만하고 도량이 넓으니 강유를 겸비하였습니다. 재능과 지혜를 가지고 큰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가업도 계승하여 발전시킬 수 있으며 행복을 가져다주는 수리격입니다. 특히 여성은 기품과 덕망이 있고 오복을 두루 갖추게 됩니다. 장년운입니다. 바르고 어진이 매사 깊이 생각하고 공부하는 성품으로 스스로 성취합니다. 두뇌가 명석하고 이지적인 사고력과 진취적인 기상은 소기의 목적을 위해 매진합니다. 경우에 따라 놀라울 정도의 결단을 내리기도 하니 주변을 놀라게 합니다. 사회적으로 상당한 명예와 권위를 얻어부귀 안락한 수리입니다. 중년운입니다. 지혜가 출중하고 처세에 밝으니 세상 흐름을 간파하여 남을 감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두뇌가 명석하고 임기응변에도 능하니 큰일을 성취합니다. 명예가 따르고 안락하니 행복을 가져다주는 대길수입니다. 선견지명으로 이끄니 큰일을 능히 감당해내는 수리입니다. 말년운입니다. 성품이 영리하고 두뇌가 우수하여 일시적으로 성공할 수 있지만 만사종말을 고하는 수리로 매사쇠하고 실패가 있으니 공허합니다. 심신이 허약하고 육친은 무덕합니다. 원격과 형격에 이 수리가 있으면 단명 혹은 조실부모 등을 내포하니 흉한 수리입니다. 남자는 가정을 돌보지 않고 여자는 결혼을 하더라도 남편이 바람을 피거나 과부, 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배우 윤여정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쌍문철학원이었습니다.